네, 안녕하세요. 5월 첫 주입니다. 맞나요? 네, 12달 중에서 특별히 5월을 우리가 가정의 달이라고 부른다고 해요. 왜 가정의 달이라고 부를까요? 제가 이렇게 찾아봤더니 5월 1일은 근로자의 날이고 5월 5일은 어린이날이고 5월 8일은 어버이날이고 5월 15일은 스승의 날이고 요까지는 아시죠? 그다음 5월 16일은 성년의 날이래요. 그리고 5월 21일은 부부의 날이래요. 그래서 가정과 관련된 모든 날이 5월에 다 모여 있다. 그래서 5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려면 무엇이 필요할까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부터 시리즈 3개가 쭉쭉쭉 나갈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가정은 균형과 조화를 이룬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이 아닌가, 또 행복을 가꾸는 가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첫 번째 부부인 아담과 하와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모든 관계망 속에, 그쵸, 가정이라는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에는 아들과 딸이고, 그쵸, 누군가에는 엄마 아빠이기도 하고, 또 누군가에게는 며느리 사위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스승이고 어떤 사람에겐 제자이고, 또 누이고 고모고 이모고, 이런 관계망들이 이렇게 가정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5월 한 달은 자기의 어떤 정체성들을 며느리로서 또 딸로서 이런 것들에 대한 정체성들을 한 번씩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안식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봤어요. 5월 5일 어린이날. 와, 정말 요즘에는 아이들이 많이 줄었어요. 우리나라도 정말 아이들이 많이 줄어서 저도 현장에서 이제 원장을 하고 있는데 과거보다 거의 30, 40%가 줄었다는 느낌을 아주 받고 있어요. 그래서 야, 정말 인구가 이렇게 절감했구나, 어린아이들이 이렇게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교회에 방문하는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더 관심을 많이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어린이날이 과거에는 왜 어린이날이 있어야 되지? 매일매일이 어린이날인데? 라고 생각을 했는데 요즘은 아이들이 너무 없다 보니까 다시금 어린이날에 생각하면서 우리 아이들을 더 많이 생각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올해가 22년이 <clears throat> 100주년이래요, 어린이날. 그래서 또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다고 하니까 요게 저번 신문에 나온 거예요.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에버랜드예요.
에버랜드에 요이 땅 하면은 개장하자마자 들어가려고 이렇게 많은 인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와, 이게 한이 맺혔구나. 이 코로나에 한이 맺혀서 그 아이들을 좀 해소시켜주기 위해서 부모, 삼촌 뭐 다 이렇게 이 사진 한 장만으로도 얼마나 우리가 힘든 삶을 살았고 이제 해방감을 조금 맛보려고 하는가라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5월 8일 이제 어버이날이에요. 어버이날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 어른과 노인을 공경하는 경로효친의 전통적인 미덕을 기리는 날이래요. 혹시 이게 유래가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1907년에 미국의 안나 자바스라는 인물이 살아생전에 타인을 위해서 굉장히 애쓰면서 살았대요. 그 어머니가 돌아가시자 그 아들이 어머니를 기리기 위해서 버지니아 한 교회에서 추도식을 열면서 평소에 어머니가 좋아했던 카네이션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대요. 그것이 기원이 되어서 어버이날 카네이션을 이렇게 서로 주고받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네이션도 저도 좀 이게 의아했어요. 여러 가지 색깔이 있더라고요. 그중에서 주황색 카네이션은 순수한 사랑을 나타내고요. 파란색 카네이션도 있나 봐요. 그거는 행복을 상징하고 흰 카네이션은 내 애정은 살아있습니다. 아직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추도할 때 사용하고요. 붉은색 카네이션을 제일 많이 사용하죠. 그거는 당신의 사랑을 믿습니다. 건강을 빕니다. 존경합니다. 이런 뜻을 닮아서 붉은 카네이션을 보통은 준다고 합니다. 다음은 이제 스승의 날이에요. 이때는 이제 교권 존중과 스승을 공경하는 이렇게 공경하는 사회적 풍토를 조성하고 교원의 사기 진작과 사회적 지위 향상을 위해 지정된 날이래요. 저는 이 날이 되면 되게 부끄러워요. <laughs> 엄마들도 그냥 올 수도 없고 뭘 가져올 수도 없고 우리는 받지 않습니다라고 해도 항상 부담감을 갖는 날이어서 저는 이날 없앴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기도 했는데, 사실은 이날은 나라에서 지정한 것보다는 그 제자들이 선생님의 그 공로를 기리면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처음에 제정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좋은 그런 가치가 잘 전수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과거에는 다른 날로 지켰는데 세종대왕의 탄신일이 5월 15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한글을 창제하신 큰 스승이기 때문에 우리가 5월 15일 날 정해서 스승의 날을 기리자라고 해서 5월 15일로 지켜지게 되었다고 해요. 이제 그것도 한번 상식으로. <laughs> 그 다음은 이제 성년의 날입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공부하면서 아, 맞아. 우리나라는 너무 성년의 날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가치롭게 생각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에서라도 이 성년의 날을 좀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 성년의 날은요, 조선시대 같은 경우는 어른이 되어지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축하하는 날이잖아요. 그래서 상투를 트는 날이고 여자에게는 머리를 이제 올릴 수 있는 그런 가채를 올릴 수 있는 그런 날이 바로 성년의 날이었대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핵가족화되고 막 이러면서 요즘에는 우리나라에는 성년식을 갖지 않잖아요. 그래서 다른 나라의 성년식을 봤더니 우리나라는 성년식이 몇 살인지 혹시 아세요? 참 이게 우리가 제정을 했는데 아니요. 19세라고 나온 데도 있고요. 만 20세라고 나온 데도 있어요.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이게 이렇게 조금 아노미 상태로 지켜지지 않는 것이어서 그래서 캥거루족, 뭐 부모하고 이렇게 된 것들이 계속적으로 결혼을 해도 갈 수 있는 게 이런 것들을 분명하게 우리가 구별하지 않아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봤더니 탈무드, 유대인들은 성년식을 굉장히 크게 하죠. 전 생에 있어서 성년식이 가장 큰 행사라고 해요. 왜냐하면 그 부모를 통해서 탈무드를 배우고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고 부모의 관할하에 있다가 성년이 되면 신앙적으로도 독립이 되면서 이제는 하나님과 너와의 관계를 직접 가져라. 그리고 율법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스스로 지켜야 한다라는 것들을 성년식을 기점으로 이렇게 나눠진대요. 그래서 이때 우리가 유대인들은 어떤 선물을 준대요? 모두 알고 계시죠? 성경. 하나님의 율법 안에 계속 거하라는 의미로 성경을 주고 시계를 준대요. 시간을 소중하게 여겨라. 관리해라. 그 다음에 또 하나 뭔데요? 우리가 축의금 이렇게 주는 것처럼요. 성년의 날에는 지인들이 다 축의금을 준대요. 그래서 그걸 목돈으로 주어서 이 아이가 투자하고 앞으로의 삶을 스스로 읽어갈 수 있는 그런 밑천을 주는 것들을 통해서 성년식을 갖는다고 합니다. 이게 중간에 게 성년식이에요. 그래서 커다란 두루마리 성경을 마련해서 이 아이에게 이렇게 선물을 전해주는 그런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일본에 저도 일본 여행을 갔을 때 일본도 이런 게 있어요. 이 성년의 날에는 굉장히 비싼 그 기모노 있죠. 그 옷을 하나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나라적으로 막 축제를 열어줘요. 성년이 되는 그 아이들이 다 그 기모노를 입고 막 폭죽을 터뜨리면서, 그러니까는 내가 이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이가 충분히 알 것 같아요. 아, 이제 나는 이 날을 기점으로 어른이 되는 거구나. 그래서 어른처럼 결정하고 책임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아이에게 알려주는 게 성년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나라에 성년식이 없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그런 날을 통해서 아이에게 분명히 교훈할 수 있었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나 이 성년식은 사실은 교회에서 제정되었대요. 그러니까 우리도 목사님과 함께 <laughs> 의논을 해서 우리 교회만이라도 만 20세가 되는 아이들에게 축하를 해주고 성경을 선물로 주고 이런 의미를 가르쳐줘서 정말 어른으로서의 신앙인으로서의 그런 어떤 자리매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들을 우리 교회에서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제 5월 21일은 부부의 날이래요. 그래서 21일이 의미가 있대요. 이는 둘이 하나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서 제정된 게 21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부부의 관계를 소중하게 일깨우고 화목한 가정을 일구어야 한다라는 취지로 제정된 것들이 그렇다고 해요. 그래서 요것도 지역별로는 되게 축제가 있고 그런데 우리는 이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이날은 정말 가정을 이루는 작은 단위가 시작되는 날이기 때문에 부부의 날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렇게 아름답게 결혼을 하여 손을 잡고 동행을 하여 어떻게 해요? 이렇게 어르신이 될 때까지 서로를 의지하면서 이렇게 잘 아름다운 모습일 때 자녀들도 보고서 본보기를 보고 잘 자랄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또 사회가 아름다워지고 밝아질 수 있고 국가가 밝아지고 <laughs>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각자의 부부의 관계나 부부 생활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제가 교훈을 봤더니 이런 게 있더라고요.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제가 잠언서를 보면서 야, 여자의 역할이 그 리더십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리더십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영향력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자의 영향력이 정말 중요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잠언 15장 6절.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욕이 집에 가득하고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잠언서 17장 1절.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잠언 21장 9절, 잠언 25장 24절에 두 번이나 나오더라고요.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잠언 24장 3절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정의 소중함이 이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나와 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름다운 가정에 대한 성경의 가르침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었어요. 유쾌한 목소리, 부드러운 태도, 모든 행동에 나타나는 참된 애정과 근면, 산뜻함, 그리고 검소함은 오두막살이 집이라도 가장 행복한 가정으로 만든다. 재림신도에 이런 말씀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세자녀 지도법에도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명랑하고 즐거운 가정이 되게 하라. 그대들은 구세주의 속성들을 소유함으로 그대들 자신과 자녀들을 위하여 명랑하고 즐거운 가정이 되도록 해야 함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 지혜와 사랑으로 가정을 다스릴 것이며 철창으로 하지 말 것이다. 우리 가정이 필요로 하는 것은 친절과 화평이다. 가정마다 사랑의 장소, 곧 하나님의 천사들이 거하여 그 부모들과 자녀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는 장소가 되어야 한다. 부모들이여, 자녀를 위하여 행복한 가정을 만들라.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정 그럼 어떤 생각을 갖게 됐냐면 완전한 나의 편을 만드는 게 부부고 가정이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옛날에 어떤 글을 읽었는데 이런 글이 있었어요. 먼 거리를 목표를 향해 가는 여행자는 끝에 목표를 보면서 가지 않는데요. 그러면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10시간 더 가야 되네. 아직도 8시간 더 가야 되네. 지친대요. 그래서 어떻게 목표를 보고 가냐면 베이스 캠프를 보고 간대요. 아, 다음 베이스 캠프는 5km면 돼. 이러면 5km까지만 보고 열심히 열심히 가면 베이스 캠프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베이스 캠프는 뭐죠? 거기서 쉼을 얻고 다시 역량을 보충하고 원기를 다시 얻어서 다음 목표를 향하여 또 갈 수 있는 거예요. 다음 베이스 캠프를 향하여. 그러다가 그러다가 보면 그 먼 목표 지점까지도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베이스 캠프가 우리 가정이 아닌가, 또 가족의 역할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아까 그랬잖아요. 철장이 되지 않게 하라고. 집에 가는 게 무서워. 엄마의 잔소리, 뭐 하라는 거, 먹으라는 거, 이런 거 너무 힘들어. 그렇게 하지 말고 아까 말한 것처럼 어떻게 해요? 명랑하고 즐거운 가정, 베이스 캠프로서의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곳이 우리 가정이 되어야 되고, 그것의 중심이 여기 계신 우리 여집사님들이 훨씬 더 큰 영향력을 가지고 그런 지혜롭게 가정을 일구는 것에 함께 해야 될 거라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5월은 가정의 달이니까